콘따구리. 오늘은 녹슨철근 사용해도 될까요? 안 될까요? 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래 이제 철근이란 것은 이렇게 이제 녹이 슬지 않은 채로 생산이 되지만 뭐 시공 중이라든지 아니면 저장 중에 이렇게 녹이 스는 경우가 발생하게 되죠. 이런 철근 어떻게 사용 가능하십니까? 아니면 뭐 방청제를 써가지고 녹을 제거 후에 사용하시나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철근 콘크리트 공학의 태동에 대해서 한번 살짝 말씀드리고 갈 텐데요. 일단 철근이 두 가지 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공학적인 면에서 사용하게 된 거죠. 콘크리트의 열팽창 계수하고 철근의 열팽창 계수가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으로 서로 같습니다. 외기온도에 대해서 늘었다 줄었다 하는 길이가 같으니까 이게 부착 강도를 그대로 갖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인장 강도로 휨 강도를 발휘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집니다. 그렇죠? 예. 두 번째는요. 철근이라는 것이 공기 중에 있으면 녹이 슬죠. 그렇지만 콘크리트 속에서는 녹이 슬지 않는다는 거죠. 콘크리트는 강알칼리에 속합니다. pH가 12.7 정도 되는데요. 그 안에 이제 매입된 철근이 알칼리성 환경하에서는 약 20에서 60 옹고스트롱 두께의 산화피막인 부동태 피막을 형성해요. 그래서 그 속에 있는 철이 녹슬지 않게 됩니다. 그죠? 철근의 녹 당연히 생긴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공기 중에 방치된 철근은 산화되니까 반드시 녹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보통 공기 중에서 약 한 15일 정도 지나면 녹이 슬기 시작하죠. 또 좀 습하거나 비에 젖은 경우 철근은 약 한 일주일 정도 되면 녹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이제 철근의 녹 문제를 놓고 시공자와 감리자 간에 항상 이견이 많은데요. 이런 이견이 많은 것은 국내에 철근의 녹에 대한 명문화된 기준이 없고 철근 녹에 대한 규정은 시방서에서 철근이 녹슬지 않도록 보관하는 방법 정도만 지시되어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감리 또는 현장의 품질관리자의 유관검사나 자의적 기준에 의해서 합격이냐 불합격이냐 결정된 분쟁의 소지를 내포하고 있으며, 여기에다가 감리자가 기준을 엄격하게 적용하여 녹슨 철근을 사용하면 부실시공이 된다는 뿌리 깊은 고정관념이 녹슨 철근의 사용을 가로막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자, 어떨까요? 그러면 각국의 기준에 대해서 좀 살펴보죠. 철근의 녹. 예. 콘크리트 표준 시방서에는 자세한 얘기가 없어요. 단 부식 문제가 예상될 때는 뭐 에폭시 수지 철근으로 사용할 수 있다. 이 정도만 적용하고 있죠. 콘크리트 구조 기준에는 어떤가요? 철근의 녹이나 가공 또는 그 조합은 KSD 3504에서 요구하고 있는 마디 높이를 포함하는 철근의 최소 치수와 중량에 미달되지 않는 한 특별히 제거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상 얼마만큼 녹스냐가 참 애매하게 써 있습니다. 그러면 건축공사 표준 시방서를 볼까요? 최근에 2015년 판이죠. 철근은 조립 전에 청소하고 들뜬 녹이 있다면은 부착력이 감소될 수가 있으니까 제거한다. 철근의 표면에는 부착력을 저해하는 흙, 기름, 이물질 등을 당연히 제거해야 되는데 경미한 황갈색의 녹이 발생한 철근은 콘크리트와의 부착력을 해치지 않으므로 사용할 수 있다. 이런 기준 자체가 건축공사 표준시방서에 있죠. 그러면은 ACI 코드를 좀 볼까요? 미국 자료죠. 정상적인 양의 녹은 부착 강도를 증진시킨다. 얇은 박판 형태의 녹이나 mill scale은 부착력에 지장을 주지 않으니까 결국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CEB-FIP의 코드를 볼까요? 유럽 코드죠. 부식을 통해 발생하는 전체적인 단면 감소는 일정 허용값 내에서만 허용한다. 그럼 일정 허용값 정도가 어느 정도냐? 대략 1 내지 한 6% 정도를 얘기하는데요. 여기는 지금 뭐 명확한 자료는 아직 없습니다. 그러면 ASTM을 볼까요? 녹은 반품 이유가 되지 못한다. 그럼 어떤 녹이냐? 부분이 좀 잘 나와 있진 않은데요. 예, Building Design and Construction Handbook을 좀 보면 여기에는 디테일하게 좀 수치가 나왔습니다. 심하게 녹슨 철근의 경우 공친 중량 6% 이하의 부식도는 사용 시 문제가 되지 않는다. 공친 중량으로 6% 이하죠. 결국은 공친 단면적의 6%랑 뭐 동일한 말이 되겠습니다. 웨이트를 재는 게 훨씬 더 편하죠. ACI 매뉴얼을 좀 볼까요? 가볍게 녹슨 철재는 뭐 크게 유해하지 않다.
미국 자료가 아니고 이 독일 뮌헨 자료를 좀 보겠습니다. 예, 독일 자료에도 철근 녹발생 유무에 따른 결합력 분석 결과 뭐 어떤 경우에는 녹이 없는 철근에 비해서 살짝 녹슨 게 부착력이 더 크더라는 거죠. 그래서 현장에서 철근 녹발생으로 인해서 부착력을 저하시킬 수 있다는 생각은 틀린 말이다 라고 뮌헨 보고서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국내에 한국건설기술연구원 일산에 있는 국립연구단체죠. 이형철근은 마디에 의해서 철근 콘크리트와 결합한다. 그죠? 그런데 사실상 녹에 의해서 부착력의 저하는 거의 없다. 왜 그러냐면 결국 이 부착력은 철근의 립으로 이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 녹이 그럼 전혀 문제가 없느냐? 다만 철근 표면에 발생하는 녹으로 인한 중량 손실은 실제 중량의 6%를 초과하지 않아야 된다. 그러니까 6% 기준. 여기 지금 어디에 나와 있냐면 Building Design Code에 나와 있는 숫자랑 국내 건설기술연구원에서 똑같은 수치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H건설 종합건설사에서 제시한 자료를 볼까요? 철을 녹은 부착에 의해서 방해될 정도가 아니면 녹이 이제 층층이 겹을 이뤘다 라는 녹 정도가 아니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라는 걸로 보고서를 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각국의 기준에 대해서 개인적인 제 의견을 좀 말씀해 보겠습니다. 말씀드려 보겠게요. 일단 떨어져 나갈 녹이냐 아니냐 그 정도죠. 떨어져 나갈 녹이면 브러쉬로 제거하고 중량을 재서 6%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 정도를 체크하면 될 거고요. 떨어져 나갈 녹이 아니면 크게 문제가 없다는 거죠. 또 철근 단면적의 일정 비율 이상 되었을 경우 구조물의 강도에 치명적 위험을 안겨줄 수 있으니까 녹을 제거한 경우에 제거한 부분에 대한 구조 검토를 실시하여 보강 설계를 해야 된다. 이게 뭔 소리냐면 6%라고 분명히 말씀드리니까 사용하는 분들이 무조건 그럼 5.9%, 5.4%는 써도 되느냐 라고 하지만 부착력 면에서만 그게 가능한 거지, 실제로 설계자가 철근 배근을 하잖아요. 예, 철근 이제 배근을 200간격이나 300간격, 물론 뭐 150간격도 하고, 근데 그 단위미터당 단면적이 6%가 안 되게 여유율이 만약에 4%밖에 여유율 있게 철근 배근을 안 했다 그러면 4%를 넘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구조적으로 문제가 되겠죠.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문제는 일단 기본적으로 안 낼 만큼의 녹을 제거한 단면적이 돼야 되고요. 또 일단 그 정도의 녹이 아니라면은 문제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녹이 생겨도 6%를 넘지 않는 정도가 해야 되고, 그런 부분이 되는 겁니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철근은 부동태 피막의 형성으로 녹은 더 이상 진행되지 않습니다. 또 철근의 녹이 부착에 방해될 정도로 겹겹이 층을 이루지 않았다면 어느 정도의 녹은 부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녹이 만약에 심하면 문제를 일으킬 수 있지만 허용 범위 내의 녹, 공친 중량 6% 이하, 또 그 이하라 하더라도 구조적인 철근 단면적 여유율보다 적은 정도라면 서는데 전혀 문제가 없겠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